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문제가 생긴 걸 알아차리기까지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진짜 가는 누가 말하듯이 그 정상은 뭐 죽어야 나온다고 하듯이 큰 그거는 딱 막
치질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그냥 넘겼었거든요.
간에 종양이 이제 생기더라도 크기가 작을 때는 아무 자각 증세가 없어요. 간경화가 초기에는 거의 자각 증세가 없기 때문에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신경세포가 매우 적어 통증을 느끼기 어려운 간. 간의 문제는 곧 신체 전반의 문제가 됩니다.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모든 대사가 다 일어나는 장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이 기능이 없어졌을 때 그 간을 대신할 수 있는 장기는 없습니다.
간을 이루는 간세포에 악성 종양이 생기면 5년 생존율은 40%도 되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그렇지만 무섭도록 빠르게 병들어가는 침묵의 장기. 피할 수 없는 잔혹한 현실 속에서도 누군가는 희망의 빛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외과 전문의 주종우 교수와 함께 간 건강을 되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부녀지간인 이수영 씨와 이나윤 씨는 일생일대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딸이 아버지에게 간을 기증해주기로 한 겁니다.
지금 요 만져보면 좀 요가 단단해요. 그 단단해도 나는 그냥 일반 뭐 소화가 안 돼서 단단한 줄 알지 뭐 그래서 산에 운동하는데 이상하게 쏙 쏙 들어 지 맘대로 흔들리고 몸대로 뭐 이상하더라고. 이거는 간 이식해야 되지 수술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딸내미가 또 쉽게 연락해서 그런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간이식도 알아보니까는 일단 혈액형 같은 게 1순위고 이래가지고 아, 그럼 우리 집에서 할 사람 내밖에 없네. 그래서 그냥 이제 엄마가 어떡하노 이러면서 아빠 간이식 해야 된다니까 그럼 내가 하면 되지. 그게 끝이에요 진짜. 다른 뭐 그게 없고 그냥 뭐 아빠랑 혈액형 같고 아빠고 <laughs> 그래서 그냥 뭐 당연히 내가 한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간이식 하게 해주겠다 했었고 일사천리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1차도 통과되고 2차도 통과되고 오늘까지 오게 된 거예요.
이수영 씨의 간은 정상 간세포가 손상되면서 섬유화가 진행됐습니다.
간이식을
특별한 이상을 느끼지 못해 방치하는 동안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딱딱하게 굳어버린 겁니다.
좁아졌거나 그러면 빨리 넓혀주고 전체 간을 다 없애는 거예요.
아,
다 없애고 따님 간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
그럼 저는 오른쪽 왼쪽 다 버린.
다 없애는 거예요. 예. 제 경험상 기증자 수술하고 나서 문제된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고 아버님도 안전하게 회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랫동안 이제 간내 담도 결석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간내 담도 결석으로 인해서 담도염이 자주 발생하면서 간경화로 진행이 됐고, 그 간경화로 진행된 것이 단순히 간경화가 아니라 결절들이 이제 많이 생겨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결절들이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간이식이 권해졌었습니다.
간 질환을 유발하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 간염 바이러스가 있고 알코올과 지방, 담도 질환 등도 영향을 미치죠. 간세포의 기능을 되돌릴 수 없어 이식을 진행했을 때의 생존율은 10년이 지나도 70%가 넘습니다. 간을 이식하면 고비를 넘긴 셈이지만 이수영 씨의 마음은 이식을 권유받은 순간부터 지금까지 무겁기만 합니다. 선뜻 기증자로 나선 딸을 향한 감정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합니다.
할 말은 처음부터 나는 그걸 싫었어요. 내가 뭐 애들한테 크게 해준 게 하기 때문에 좀 그게 나는 마음에 걸리더라고.
그러니까 뭐 30 몇 년 살면서 수술대 처음 올라가 보니까 다들 긴장 안 되냐 이러면서 하는데 그냥 덤덤해요. 아직까지 아무 그런 게 없고 뭐 수술 끝나고 아프면 아 이런 뭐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아빠 수술한다고 다이어트를 해라 해가지고 음식을 몇 주 동안 못 먹었거든요. 끝나면 빨리 아빠도 회복되고 하면 빨리 소고기 빨리 구워 먹고 싶어요.
까만 밤과 고요한 새벽을 지나 밝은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수술에 병실은 이른 시간부터 분주합니다. 차례차례 수술실로 이동하는데요. 새로운 삶이 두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덤덤하고 <laughs> 뭐 교수님이 수술 잘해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laughs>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기증자의 간 적출술을 진행합니다. 생체 간 이식은 전체 간의 약 30%를 남기고 기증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수술 후 수개월이 지나면 간이 충분한 크기로 재생돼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각 수혜자는 병든 간을 제거합니다. 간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결절들이 퍼져 있기 때문에 전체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딸의 오른쪽 간이 자리 잡게 될 겁니다.
지금 오른쪽 간하고 왼쪽 간하고 분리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간동맥, 간문맥, 간정맥만 자르면 간을 이식편을 이제 구득하게 됩니다. 네.
섬세하게 떼어낸 기증자의 간은 이식하기 좋도록 다듬는 작업을 거친 후에 수혜자의 수술실로 이동할 겁니다. 이수영 씨의 간은 상당히 붓고 딱딱한 데다 대정맥을 감싼 부분에 염증과 유착도 심했는데요. 인조혈관으로 혈류를 만들고 간정맥과 간문맥, 간동맥, 담도를 연결합니다.
수혜자 간이 생각보다 너무 크고 이제 주변 유착이 심했기 때문에 수술하시는데 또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순조롭게 진행이 돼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혈관이나 이런 게 좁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거부 반응이 올 수도 있고요. 원발 질환이 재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있는데요. 그래도 대부분은 이제 잘 회복이 돼서 좋은 경과를 보이긴 합니다.
딸 이나윤 씨의 오른쪽 간이 아버지 이수영 씨의 몸속에 이식됐습니다. 약 10시간의 대장정이었는데요. 왼쪽 간만 남은 이나윤 씨 역시 시간이 흐를수록 간이 충분하게 자라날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은 충분히 컸어요? 벌써 컸어요. 아빠는 한 60% 정도? 60% 정도 돌아왔어. 예.
간 이식 후 6일이 지났습니다. 무수혈로 수술이 이루어져 두 사람 모두 경과가 좋습니다. 지금은 분리된 채로 회복 중이지만 함께 일상으로 돌아갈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밑에 있을 때도? 예. 어제 중환자실에서 병동으로 올라왔고요. 환자분 뭐 의식 상태도 멀쩡하고 식사도 잘하시고 변도 잘 보고 잘 걸어 다니고 뭐 회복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양호한 상태고 간 수치도 많이 정상화됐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간다면 조만간에 퇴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편적으로 가족 간에 이루어지는 생체 간이식. 경정수 씨도 12년 전에 아들 경규득 씨의 간을 이식받았습니다.
정기 검사를 하다 보니까 간이 안 좋다 해가지고 그 간 경화라카지, 간이 굳어가는 거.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검사하면 안 좋으면 병원 가서 약 먹고 이리 하다가 이제 간암이 왔다 이렇게 해가지고 병원에서 큰 병원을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수님 찾아갔다 아닙니까? 찾아가니까 이제 뭐 색전술도 되고 간이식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간이식이 제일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애 얘기하면 눈물이 나요, 사실은. 12년이 돼도.
12년이 지났지만 단 한순간도 후회한 적은 없고요. 뭐 아버님이라서 당연히 줬다기보다는 아버님이 살아오신 인생도 있고 저를 키워주신 세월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그냥 고민 없이 말했던 것 같아요. 아버님이 이제 기증 여부를 물어봤을 때.
당시 아들 경규득 씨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은 나이였지만 아버지의 삶을 지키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워낙에 이제 B형 간염에 의한 간경화하고 간암이 있었던 환자입니다. 예. 그래서 내과에서는 이제 그 내과적인 치료만 recommend 했던 상황에서 이제 색전술이나 이런 것만 이제 권했었었는데, 환자분이 이제 간이식을 받겠다고 생각을 하고 저를 찾아와서 이제 간이식을 받게 됐어요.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 부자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퇴원한 후에도 꾸준한 자기관리와 검진을 잊지 않은 덕분입니다.
규두이가 고생을 많이 했고, 그렇지. 처음에 받았을 때 근데 이제 규두이가 간문맥이 이제 해부학적 기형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세 번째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살아나셨죠. 감사합니다.
뭐 제가 감사하지. 교수님 안 만났으면 <laughs> 생 고생했을 텐데 그래도 교수님 덕분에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기증자 간이 이제 그 혈관 기형이 있어서 좀 복잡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간문맥이 이제 기형이 있어가지고 두 군데 이제 문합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고요. 기증자, 수혜자 모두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사랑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랑 덕분에 경정수 씨는 제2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가 이 자식아 내가 죽었다 아닙니까 벌써. 그 나는 지금은 내 마음은 그래. 아, 이제 서른인데 장가를 안 갔는데 다 해주고 싶어요. 내가 해주고 싶은 거는 내 능력과. 모르겠어. 본인한테 물어보셔야 알지만 자기가 학창 시절에 내가 안 해준 거 없어요. 자랑은 아니고 왜 그런 마음이 내 마음이 물론 부모들은 다 그런 자식이지만 다 해주고 싶어. 내 모든 걸 주고 싶어요. 그런 마음입니다.
미안한 마음은 절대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 다시 만약에 아버님께 뭐 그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지만 뭐 간이식을 해야 될 상황이 온다면 거리낌 없이 아버님한테 다시 간이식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다시 태어나도 아버님 아들로 태어나서 뭐 다시 주는 한이 있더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그런 마음 가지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경정수 씨 가족은 앞으로도 남다르지 않은 하루를 보내게 될 겁니다. 평범함이 때로는 가장 특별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결장과 직장에 생기는 악성 종양을 말하는 대장암. 진광균 씨를 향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은 대장암에서 시작해 간으로 이어졌습니다.
대장암은 작년 8월 15일 날 안동에 있는 병원에서 암이라고 얘기를 해서 그때 알게 됐습니다. 암은 다른 사람 얘기인 줄 알았는데 <laughs> 거기다가 전이까지 된 거를 됐다 그러니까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요. 그냥. <laughs> 얼마 안 남았구나 이 생각만 하고, 그때는 간에 전이된 거는 너무 여러 군데, 간에 여러 군데 퍼져 있어가지고 수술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뭐 한 기름은 한 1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주종우 교수님은 수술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대장암은 여러 장기 중 간으로 전이되는 경우가 50% 이상입니다. 대장의 혈액과 림프액이 간문맥을 통해 간으로 모이기 때문이죠.
간에 암세포가 넓게 퍼져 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진광균 씨에게 주종우 교수와의 만남은 마지막 희망과도 같습니다.
저는 거의 없지만 뭐 그럴 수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거는 우리 강 선생님이 이제 또 제거해드리는 간의 부위가 한 40-50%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남게 되는 경우가 간이 이제 50에서 60% 정도면 충분합니다. 대장암의 간전이가 발생을 했어요. 근데 이제 간전이 병변이 다발성으로 있어서 다발성으로 있는 부위를 다 제거하기 위해서 오늘 수술을 계획을 했습니다. 왼쪽 측엽에 이제 두 군데가 있고요. 그리고 우후 구역에 한 네 군데 정도의 전이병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한꺼번에 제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암 병변을 제거하는 근본적인 치료법은 간 절제술입니다. 항암 치료만 장기적으로 하다 보면 항암 약제에 대한 내성이 생겨 장기 생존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은 잘 됐으면 <laughs> 잘 될 것 같고 선생님이 뭐 장담을 하시니까 일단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너무 많이 기대고 안심이 되고 잘 될 것 같아요. 잘 됐으면 좋겠고.
힘을 실어주는 가족을 뒤로하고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살아가는 동안 암 수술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진단받은 당시에는 절망감이 컸지만 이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오늘 어떤 수술 받으시러 오시는지 아세요?
간에 전이된 암 제거하는 수술 받으러 왔습니다.
네.
글쎄요, 뭐 수술이 잘 되고 나면은 그냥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몸 관리를 여태까지는 내 몸을 너무 간수를 안 하고 살은 것 같은데 몸을 좀 신경 써서 건강을 유지하고 살 그런 생각이 크네요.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복부를 절개해 간의 상태를 육안으로 확인합니다. 간은 고체 형태의 장기이기 때문에 종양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종양이 중앙에 있으면 크기가 작더라도 간절제의 범위가 넓어집니다. 정상적인 부분을 남기고 절제술을 진행합니다. 암이 간으로 전이됐더라도 항암 치료와 더불어 적절한 시기에 간 절제술을 진행하면 생존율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거의 80% 정도? 우후 구역 절제술이 거의 다 됐고요. 그래서 한 20% 남았는데 그거 이제 다음에 클램프 한 다음에 이제 할 겁니다.
남은 부분까지 제거하고 나면 마무리 단계로 접어듭니다. 간 절제술은 간 전체를 교체하는 간 이식보다 상대적으로 재발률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재발 방지 목적의 항암 치료가 필요합니다. 조직 검사 결과를 참고해 추후에 치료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수술 전에 체크 안 됐던 그 복강 내 전이가 뒤에 이제 그 간 뒤쪽에 횡격막하고 그리고 우측 신장을 싸고 있는 막에 복강 내 전이가 있어서 그것까지 제거를 했습니다. 항암 치료를 하면서 경과를 좀 관찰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대장암 수술에 이어 간 절제술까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진광균 씨의 삶에도 즐거운 변화가 찾아들길 바랍니다.
과거에는 종양의 개수가 4개, 그 다음에 종양의 사이즈가 5cm 그런 한계를 뒀었습니다. 근데 최근의 개념에 의하면 종양의 개수나 사이즈에 상관없이 간을 30% 이상 확보할 수 있으면 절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30% 이하더라도 두 번에 나눠서 수술을 해드리면 충분히 절제가 가능합니다.
김성미 씨도 대장암이 간으로 전이돼 작년 가을에 간 절제술을 받았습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대장과 간에 문제가 생긴 걸 알게 됐죠. 하지만 집 근처 병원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수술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생각하면 진짜 눈물이 나는데 <laughs> 그때는 진짜 너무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수술이 계속해서 안 된다라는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병원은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찾아가야 될 곳이 주종우 교수님이었어요.
거의 간 전체에 그 대장암 간전이가 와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해서 살릴 수 있는 간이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종양 사이즈가 줄어요. 대장 간전이 병변의 사이즈가 줄고 살릴 수 있는 간이 좀 늘어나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이게 수술이 가능해집니다. 항암 치료를 이제 그 9월까지 받았고요. 그리고 10월 달에 제가 수술을 해드렸는데 세 번에 나눠서 대장 간전이 병변을 모두 제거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하고 나서 항암 치료를 또 계속 받고 계신 상황입니다.
병변의 크기를 줄이는 게 우선이었는데요. 수개월간의 항암 치료와 세 번의 수술을 거친 끝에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아, 네, 잘 잤지요.
네.
<laughs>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는 불안한 상황이었어요.
수술 후 경과를 관찰하는 과정에서 암으로 보이는 병변이 발견되기도 했지만 고주파 치료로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항암 치료 사이즈여서 우리가 고주파를 한 군데만 있어서 다행이었고 너무나 다발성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잔존해 있던 암세포가 커져서 나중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확인이 됐죠. 확인이 됐는데 고주파를 완벽하게 또 해놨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더 좋을 거예요.
아, 교수님이 저를 또 살려주셔가지고 열심히 또 살아봐야죠.
예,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힘내시고 화이팅!
네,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그 전이병변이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없는 상황이지만 워낙에 이제 수술 전에 그 대장암 간전이 병변이 거의 간 전체에 있었기 때문에 종양세포가 다발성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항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김성미 씨와 가족은 99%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대신 1%의 가능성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3일 맞는 거 저희 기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네, 선생님. 영상에서 발견하지 못한 종양이 어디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까지 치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힘든 게 있더라도 열심히 받으시면 좋겠고, 정해진 횟수는 없어요. 제가 중간에 봐서 체력이나 뭐 이런 걸 잘 봐서 감안해서 언제까지 하고 중단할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성미 씨의 오랜 취미는 배드민턴입니다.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운동을 하고 나면 몸과 마음이 상쾌해지는 기분이 들죠. 소중한 일상입니다.
병원에서 있으면 좀 힘들게 지내고 이제 병원에서 퇴원하면 그냥 일상생활 하고 있어요. 밥도 하고 운동도 하고 <laughs> 일도 좀 보고 애들도 케어도 하고요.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투병 생활 중에도 웃음을 잃지 않은 김성미 씨. 불투명하던 미래를 선명한 오늘로 이끈 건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마음이 되게 아팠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너무나 좋고 앞으로도 꾸준히 운동 계속 열심히 해서 나랑 대회도 나가고 대회에서 우리가 우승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네가 운동 너무 좋아하는 건 아는데 조금 쉬면서 했으면 좋겠다고 제가 당부하고 싶어요. 저보다 더 체력 좋거든요. 그러니까 좀 쉬엄쉬엄 하면서 건강 잘 챙기면서 우리 즐겁게 오랫동안 배드민턴 치자. 파이팅!
수술 불가라는 말씀을 많이 들은 사기 환우들도 많이 있을 텐데 이제 그분들이 희망을 많이 잃고 좀 시무룩하게 많이 지내실 것 같아요. 근데 항암 치료를 꾸준히 잘 받고 그 또한 이겨내면 저처럼 수술도 할 수 있고 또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힘을 내서 버텨보셨으면 한다는 바람입니다. <laughs>
삶은 늘 예측할 수 없는 순간들로 채워집니다. 피할 수 없다면 관심의 끈을 놓지 않는 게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대처하는 방법이죠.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더라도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대장암 간전이 환자분들이 대부분 진단을 받고 나서 항암요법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항암요법을 할 때 초기에는 이제 종양의 사이즈가 작아져요. 작아졌을 때 우리가 간절제를 하면 되는데 적절한 시기를 놓쳐서 내성이 생겨서 다시 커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적절한 수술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그 항암 치료를 했을 때 적절한 수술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평가받기 위해서 간담췌 외과 의사하고 잘 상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할 수 있습니다.